한 달 정도 좀 빠를 가능성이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도형 선생입니다. 오늘 제가 다룰 주제는요, 코로나와 관련된 이런 정보들이 좀 많이 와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근데 오늘은 뭐 나쁜 얘기보다는 좋은 얘기로만 준비를 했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도중에 카톡이 하나 와서 답장 하나만 치겠습니다. 왜냐면 저기 퇴근을 빨리. 일단은 이제 기사가 이제 뭐 한 두 개 정도 날라왔는데, 우한 코로나에 대한 이런 백신 개발이 돼가고 있다 이런 얘기 같아요. 근데 이제 이 개발자가 한국인이고 연말이면은 접종이 가능하다 이렇게 내용이 왔어요. 이거 그냥 뉴스 기사 그대로 저한테 보내줬는데 위에 뭐 내용과 함께 미국의 이제 바이오 기업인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의 조셉 김이라는 대표님이 메르스 백신을 만든 경험으로 3시간 만에 우한 백신 설계를 마쳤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미국의 FDA 임상시험 신속 진행을 허가 중인 상태이고, 이르면 이제 6월 달에 사람에 대한 임상실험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보니까 이제 코로나19에 대한 백신 개발이 완료가 됐다네요. 지금 이 기업에서 동물 실험에 착수한 상태고, 이게 연말이면 독감 예방 주사처럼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가능해질 전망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요, 이 조셉 김이라는 분이 이분 대단하시네요. 메르스, 지카 바이러스, 에볼라 등의 백신을 개발하신 분이래요. 그래서 빌 게이츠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 백신 개발을 같이 의논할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하고 지난달 23일에 국제민간기구하고 코로나19 백신 개발을 위해서 약 900만 달러, 그러니까 108억 원 정도에 되는 지원 계약을 맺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연구를 시작한 게 날짜를 보니까 19년 12월 말이래요. 그러니까 이미 작년부터 코로나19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미 2020년 1월 10일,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렇게까지 막 이슈가 되기 전이네요. 바이러스 유전자를 해독해서 결과를 공개했고 3시간 만에 DNA 백신 설계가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19가 돌기 전에 이미 백신을 설계를 했다는 얘기네요. 이게 보니까. 오, 이게 사실이라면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리고 1월 달에 이미 한국 정부와 협의가 시작이 됐었고, 그러면 정부에서 이거 알고 있었다는 얘기인가? 1월부터 6월이 이제 생산 준비하고 동물 실험 들어가고요. 6월 달에 사람 대상 임상시험 시작하고, 가을에 발표하고, 연말이면 이제 일반 접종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이 백신이 이제 DNA 백신이라고 하는데, 바이러스 유전자를 인체에 좀 강제로 주입을 시켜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방식이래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백신이 이제 바이러스 자체나 일부분을 쓰는 방식인데, 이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바이러스 배양이 따로 필요가 없어서 기간이 좀 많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이 코로나19용 백신은. 그러니까 이 기사의 포인트는 이제 3시간 만에 백신 설계를 마쳤다. 그러니까 즉 이 조셉 킴이라는 분의 대단한 천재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기사 같은데, 메르스와 코로나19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에 속한대요. 코로나19는 당연히 코로나 바이러스고 메르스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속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CEPI인가? 여기한테 이제 5,600만 달러, 671억 원 정도를 지원받아서 메르스 백신을 개발했었던 곳이다. 메르스 백신이 개발됐지만 임상시험까지 들어간 경우는 이제 이노비오가 유일하다. 그리고 밑에 이제 이 조세김 대표님의 이력이 나와요. 11살에 미국으로 이민 가서 매사추세츠 공대 걸쳐서 펜실베니아에서 박사학위 따시고 와튼스쿨 경영학 석사학위를 동시에, 와, 대단하신 분이네요 진짜로. 데이비드 와이너 교수와 2001년 바이오 벤처 기업 VGX 설립했고, 이후에 DNA 주입 기술을 이노비오라는 회사가 이제 DNA 주입 기술을 가진 회사였나봐요. 여기를 이제 인수합병해서 2014년에 나스닥에 상장시켰네요. 뒤쪽에 이제 뭐 좀 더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근데 뭐 약간 기사 2가 또 백신 개발한 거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얘기인데 사실 조금 뭐 이런 기업의 홍보 목적도 분명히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주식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기사 하나하나가 사실 주식시장에 주는 영향이 꽤 크거든요. 그래서 이노비오라는 기업명이 구체적으로 등장했고 이 조셉 김이라는 대표님이 이 백신의 약간 이런 권위자로서 등장, 뭐 물론 실제로 대단하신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런 뭐 전염병 이슈가 있을 경우에는 이 이노비오라는 기업은 상당 부분 투자자들의 메인 타겟이 될 수 있겠다. 충분히 부가이익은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첫 번째 내용은 이거고요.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국내 코로나19 백신 관련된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코로나19에 대한 백신 개발이 세계 각국 여러 연구진을 통해서 조금씩 개발되고 있다라는 거는 이미 뭐 검색만 해보셔도 많이 나오는 얘기니까 이제 코로나19는 반드시 이제 우리가 극복을 해낼 거예요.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코로나19 전염병으로 인해서 뭐 생겨나는 다양한 이익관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좀 슬픈 얘기죠. 자본주의에서 항상 돈이 걸려 있으니까. 예컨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코로나19 백신을 가장 힘들 때 개발하는 업체들은 사실 완전히 돈방석에 앉겠죠. 그리고 뭐 연구진들 같은 경우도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이제 뭐 하나라도 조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차후에 뭐 연구 개발 비용을 타낸다든지 이럴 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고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많은 언론에서 다양한 소식이 쏟아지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그래도 조금 의미 있는 내용들 온 것 중에 좀 추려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국내 이제 충남대학교 연구진에서 코로나19 백신 항원을 생산해내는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서상희 교수 연구진에서 이거를 만들어낸 것 같은데 세포배양 기술을 이용해서 3월 10일경에 코로나19 백신 항원 생산에 성공을 했다고 지금 나왔습니다. 이제 항원 생산에 성공을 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19 백신에 대항할 수 있는 어떠한 것을 발견해냈다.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뭐 상용화, 임상실험 거쳐서 상용화만 시키면 이제 완벽한 백신이 나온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서상희 교수님 이제 연구팀에서 이걸 이 백신은 이제 스프레이 방식으로 이제 코에 뿌리는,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보통은 이제 뭐 주사를 맞거나 하죠. 그래서 동물을 대상으로 백신 항원의 면역성과 안정성을 확인할 계획이고 검증까지 최대 6주가 소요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좀 전에 이노비오라는 기업에서 미국 그 조세김인가 이 대표님 기사에는 이제 뭐 한 연말쯤 얘기했는데 <laughs> 요거는 이제 6주니까 한 3월, 4월, 한 5월경이면은 이제 임상실험 결과가 발표가 된다는 거니까 한 달 정도 좀 빠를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지금 우리가 모르는 이런 사이에 이쪽에서는 진짜 엄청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느 쪽이든 뭐 사실 우리에게는 상당히 좋은 내용이겠지만은 저 어쨌든 간에 코로나19가 좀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너무 힘들어하는 분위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스크 쓴 것도 너무 여튼간에 이제 이런 내용들을 접하는 우리들은 조금 더 이제 객관화된 시각으로 이런 정보들을 좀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